어? 이거 도축장이다.
도축장. 넘나 무서워요.
오,
그냥 걸어 다닐 때도 소리 안 나지?
어, 근데 그 풀 지나가는 부스럭 소리 같은 거는 들려.
아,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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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 에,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오. 그냥 배경이 무서운데?
원래 그런 게임이잖아.
아, 개 무서워, 진짜.
공포 게임이잖아. 에?
그 달리면서 그 넘어 그 창틀 넘어가는 거 보면은 달리면서 넘어.
아, 미쳤다, 진짜.
야,
아, 지, 아, 아, 진짜. 아, <laughs> 살려줘요. 아, 아, 살려줘요.
어, 도끼님이네요?
아, 아, 개 무서워. 아, 아, 아,
아니, 어디서 오는지는
아.
뭐야, 누가 발전기 터뜨렸어.
<gasps>
이거 터뜨리는 거 알람 떠요, 살인마한테.
아, 그래요?
완전,
그러니까 좀 센 소리 날 때는 상, 살인마 화면에 알람이 알람.
아, 이거 내 심장 소리 같아, 막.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아싸, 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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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다,
오,
뭐야 저거 뭔가
돌렸다, 돌렸다.
잘해.
손에 뭔가 들고 있는 거 뭐야 저거.
빼세, 빼세, 빼세.
아! 아! 들켰어. 들켰어. 아!
어, 원래 원래 찾던 사람 어디야?
너 잘 가.
아니, 자가치료도
아니야.
대상 당했을 때 그거 치료 실패하는 것도 소리 들려.
스페이스 눌러야 돼? 이런.
어, 어,
그거 대상 치료 실패하는 것도 소리 나요.
치료 실패하는 것도.
알람 치료 실패하다가 스페이스바 잘못 누르면은 그것도 알람 떠.
치료 실패한다면서요? 아이씨.
뭐야, 터졌어.
어!
또 터졌어. 아니 양쪽에서 막 터지네.
앞으로 막 터지네요, 그냥.
벚꽃님 안녕하세요.
아, 너무 긴장해가지고, 이게 소리, 돌리다가 소리 못 들었어.
아, 볼, 볼륨이, 아,
어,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게임 볼륨이 작다는 건가요?
소리 안
아, 백!
하다 내리는 것도 소리 들린다.
잠깐만요. 볼, 볼륨이, 게임 볼륨인지 디스코드 소리인가?
와,
안 돼! 살려줘요!
저게 뭐야?
<laughs> 아,
아, 더 걸렸구나. 아, 이거 돌린 거네.
누구인가? 누가 덫을 밟았는가? 어, 풀렸네.
게, 게임이랑 보이,
아, 제발 살려줘요!
그거,
보이스
<laughs>
그거 달리면서 들어가면은, 달리면서 들어가면 소리 나.
전반적으로.
걸으면서 들어가야 돼.
아, 진짜? 오케이.
음, 이게, 이게 행, 그 넘어가는 행동 그런 게 있어. 달리면서 가면은 소리 나는 대신 빠르게 넘어갈 수 있거든.
아. 아, 근데 겁나 무서워.
뭐야.
자, 잠시만요.
<laughs> 소리가 겁나.
이것만,
아니 이거 왜 계속.
<laughs>
이것만 하고 바꿔볼게요.
어, 좌우 무빙.
혹시 지금 것도 소리가 났니?
아!
하, 하,
어디로 가야 하고. 갈고리 진짜 없
어디로 가야 하죠?
아, 흔들지 마요.
아, 너무나 무서워.
안돼.
아, 걸렸어. 뭐야, 둘 다 걸린 거야? 뭐야?
하나, 하나.
혹시 더 아직 걸려있니, 너?
아니, 저거, 저건 지금 갈고리에 걸린.
아,
뭐야. 무엇인가?
에어로빅, 에어로빅. 원.
어, 뭐야. 띠용.
저건 무슨 소리예요?
아, 이제 저거 살리는 것도 알람이 떠. 원래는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튀어, 튀어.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laughs>
살려줘!
안돼.
아, 또 걸렸어.
아, 아, 덧 걸렸어.
<laughs>
<laughs> 개 무서워, 이거 진짜. 아.
아, 저, 저거는 대체 왜 저러는 거지?
뭐가?
막 알람 같은 거 뜰 때
음. 그냥 그, 그냥 음, 그 위치에 그냥 걸렸다는 거야.
덫에 걸린 사람도 보여.
그게 정, 그게 보이는 거야. 그 생존자한테. 아, 뭐 또 걸렸어.
어.
아, 아, 살려줘.
아,
아, 잠깐.
뭐야, 뭐야, 뭐. 거기 더 있는데.
아.
아, 저런.
잘 가.
몇 번을 걸리는 거야?
어, 뭐야, 이거 왜 안 죽어?
히앗, 히앗, <laughs> 히앗.
뭐야, 이거 뭔 버그야, 이거?
<laughs>
아니,
아!
뭔 버그입니까, 이거?
아니, 정신 끌리네.
이건 도대체 뭔 버그랍니까? 힘들지 마요.
누나 이렇게 어그로 끌고 있을 때 달리거나, 어?
안 돼.
돌리거나 하란 말이야.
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갈고 킬러도 세 번 걸리면 뒤집다. 여기 무슨 소리야?
아, 뒤짐.
그래서 감?
킬러도 걸려.
좋은 인생이었다. <laughs> 깨.
안 돼. 죽지 마. 아직 죽지 마.
응. 아, 벌써 죽었는데요?
아니, 이미 가버렸어.
아, 진짜? 아,
이미 그는 갔습니다. 아, 이렇게 관전하는 거구나.
아, 여기서 발전기를 켰는데.
어딨어? 이엠피.
몰라, 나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발전기 몇 개나 돌려야 돼?
나 이거 수리하는데 돌리, 돌, 돌, 돌아가는 거 너무 빨라.
두 개.
발전기 두 개 남았어. 안녕.
아, 야, 수리, 야, 치료해줄게.
기다려봐. 거의 다 했어.
아,
빨리, 빨리.
코앞에서 켜졌잖아.
뭐야, 안 돼, 왜?
아, 빨리 도망가, 돌아오잖아.
아, 튀어, 뛰어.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아, 싫어요, 싫어요.
아이템이라도 끼고 다니지.
아니, 자힐 하지. 그거,
지지 아마 퍼크 안, 기술 안 꼈을걸?
아,
아, 내 발.
아,
아.
뭐야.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어.
아, 아!
어,
어,
뭐야?
아, 도시 있네. <laughs>
아니, 저기요.
<laughs> 왜 여기 도시 있어?
대린이 팬다.
안 돼.
아, 갈고리가 잠깐만.
놔주세요.
아, 갈고리가 안 보여. 아, 왜 이렇게 멀어, 갈고리?
안 돼요.
잘가.
놔주세요. 저 놔주세요.
갈, 갈고리 엄청 멀어.
놔주세요.
야, 옹?
튀어.
옹?
튀어.
갈고리가 이렇게 멀어. 아이, 정말.
뿅.
갈고리 너무 멀어요.
띠용.
뭐야, 누가 뭐 넘어갔어.
<laughs>
안 돼.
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이거 타이밍 맞춰 살인자 맞추면 기절 걸려, 이거.
어,
와!
뭐야, 발전기 켰.
미쳤다. 제발.
아니, 이 형? <laughs> 어, 어.
와, 거의 다 뜬대.
제발! <laughs> 안 돼! 안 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음,
안 돼! 아, 안 돼!
탈출이 코앞이었는데, 아!
아!
아, 여기서 유턴을 하다니.
들어.
아, 혹시 못 맞출, 못, 못 맞출 것 같았어. 아,
지하실이 어디냐? 아, 지하실 저기네.
아,
아이, 젠장할. 어, 지하실 너무 멀어.
어딨어? 어딨어요?
제발.
너 어디야?
제껴!
보이지 않아요.
<laughs> 끌려가고 있어요. 끌려가고 있어요.
아, 어디 갔어?
네, 제발.
아,
누나 빨리 와서 저기 돌리란 말이야.
어딨어? 잘 발전기가 안 보여요.
<laughs> 픽은 못 찍어주나?
그 발전기 찾는 팁이 그거야. 주위에 불빛이 켜져 있어.
안 돼.
<laughs>
빨리 돌리란 말이야.
<laughs>
저 게이지 끝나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안 되면 못 되는
아, 아, 싫어.
오, 오, 미쳤다. 미쳤다. 아, 안 돼.
여기 어디야?
나 왜?
누나.
여기 어디야?
<laughs> 발전기. 거의 다 했다고, 발전기.
지하실이 왜 이렇게 멀어요?
제발 살려줘.
뭐야?
이걸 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깜짝이야.
어,
<laughs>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린 누나가 왜 저기서 나와? 안 돼!
제발, 안 돼.
아니 왜, 왜 지하실에 왜, 왜 린누나가 튀어나와?
아, 누나 발전기 돌려, 빨리.
어, 내가 놀랬네. 어떻게 지하실에 저분이 튀어나오네.
아, 아니, 발전기 돌리라고.
아, 힐부터 합시다, 좀.
빨리.
아, 그래, 그래.
뭐 하는 거야, 발전기 돌려, 빨리.
아, 힐 좀 하자.
누나는 사랑한단데?
아, 아나.
<laughs>
왜 이렇게 아파?
아, 또 놓쳤어, 또. 아, 그 발전기 주위에 보면은 불빛 같은 거 조금씩 켜져 있으니까 그거 보고 따라가면은 발전기 나와. 뭔 소리? 뭐야?
어? 아, 저거 소리 내면 안 되는데.
뭐야, 누가 판단해?
<laughs>
어.
아니, 나 어디 있는 줄 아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뭐, 더 따지러 갔더니 옆에서 판단 내리는 소리가.
아, 진짜. 아, 아, 살려주세요.
뭐지?
어딜까?
나 같은 곳만 맴돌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이 누나는 가방 들고 산책 나온 거 같아. <laughs>
아니, 발전기를 같이 돌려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어딘지 모르겠어, 나.
아,
이거 또 있나?
아,
누가 지금 발전기를.
아,
아니, 어디야, 대체, 너네.
아니, 빨리, 빨리.
발전기 아무거나 눌러요.
아, 죄송해요.
어디 있는지 안 보여. <laughs> 다 켜진 거야, 왜?
여기 있네요.
이거 된 거잖아.
아, 켜진 거, 아, 된 거구나.
그거 가끔 멀리서 보면은 위에 불빛 막, 불빛이 안 켜져 있는 게 보통 보여. 그러니까 정 안 보면 위쪽으로 봐봐.
아, 뭐,
전, 전등이 꺼져 있는 거면은 그게 발전기 꺼져, 안 돌아간 거.
나 이상한 것만 찾아대고 있어.
이거 관전이 꿀잼이잖아?
아, 너,
아!
누가 다 꽂았는가?
살려줘. 아,
어, 어.
깜짝 놀랐잖아. 아, 진짜.
제 호흡 곤란함.
아, 완전, 완전 소름이었어. 아, 아, 싫어요, 싫어요. 오지 마세요. 아, 안 돼, 안 돼.
아! 내가 어떻게 치료했는데? <laughs>
또 지랄. 아욱, 아욱.
발전기
방금 들어간 거 봤고요?
아, 너무나 무서워. 아욱. 아, 진짜. 치료는,
아, 일로 와.
아, 너 왜 거기 있어?
어.
아니, 이걸 이렇게 끌고 오면 어떡해.
아, 미치겠다.
이걸 이렇게 끌고 오면은, 또 내가, 어? 아, 진짜.
형 여기서 죽으면 안 돼. 갈고리가 바로 앞에 있다고.
아, 배 아파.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안전.
아,
어허.
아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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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살려줘.
어, 발전기 소리 오도 쳐.
아,
아! 한 번 더.
왜 자꾸 걸려, 쟤?
제발. 제발, 빨리.
튀어!
아, 위험해.
오!
어, 뭐, 뭐, 뭐.
오! 이걸?
아, 아,
이 형 고수인데? <laughs> 왜 이렇게 잘 뛰어?
살려줘. 빨리 빨리 저기 돌리라고. 거기 안 돌렸잖아.
아, 어딨어?
아니, 아까 내가 돌렸잖아. 위치 기억하라고.
아,
응? 응? <laughs>
그래, 방금 거기 있었어. 방금 거기 있었어. 빨리 돌려, 빨리.
아씨, 아니, 어,
아,
빨리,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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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디 갔어?
아,
아, 너무 웃겨 미치겠다.
뭐야, 소리 나는.
아, 제발.
아니,
아니, 빨리 하라고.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아닌가?
아, 진짜.
어디 갔어?
지하실 가자.
안 돼, 누나.
아,
이, 이 누나는 뭐 하는 거지?
제발.
기다려봐. 내가 다 방법이 있어.
일단 빨리 나 좀 살려줄래?
알겠어. <laughs> 기다려봐.
아, 죽었어.
어, 진짜? 아니야.
이거 이거 단, 단타하면은 사라져.
살아,
왜 여기서 또 포기하는
죽었다고?
죽은 거 가지고 밑에 게이지
죽었습니다.
죽었어, 죽었어.
안 떴다.
아,
죽으셨습니다.
안 돼.
아니, 발전기 돌리라고.
뭐야, 다, 이거 trapdoor 열렸다.
아니, 어디 있어? 스카이님, 협상합시죠.
아니, 빨리 탈출구를 찾아.
아, 아, trapdoor 찾아봐요, trapdoor.
협상, 협상하시죠.
빨리 탈출구를 찾아, 빨리.
다 죽고 협상. <laughs>
건물문,
어, 뭡니까, 이거.
아,
trapdoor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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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뭐요?
아니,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얘. 아, 무서워.
아, 예.
<laughs> 살려주세요.
아니, 그렇게 도망가면 어떡해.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아,
그래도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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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너무 무섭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여기 있네. 아니, 뭐야, 저거. 왜 여기 있어?
아니, 아까부터 계속 <laughs> 여기라고 하는.
저 발전기 계속 봤는데 계속 지나치고.
trapdoor 잠깐만.
잠깐 근처에서 trapdoor 소리 들려.
튀어.
잠깐만, 탈출구 소리 들려. 잠깐만. 아, 저기 있구나.
뭔 소리?
여기에 trapdoor 있어. 그 아까 그 건물 안에 trapdoor 있어.
Trapdoor이 뭐야?
어, 안에 있지. 아, trapdoor가 소리가 들리는구나.
그러니까 저거 한 명 남았을 때 저게 열린 거 있잖아. 주위에 있으면은 막 우웅 소리가 나거든. 저게.
잠깐 때리지 마봐. 그 소리 들려줘, 소리, 소리.
아까 그 도축장 건물 안으로 와봐.
아, 잠시만.
아.
나도, 나도 들어볼래. 이게 뭐야?
이게 이게 탈출구. 그 혼자 남았을 때 열리는 거.
아!
<laughs> 아니,
<laughs> 살려주세요.
어디, 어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바로 앞에 갈고리.
아, 그 살인마 근처에 있을 때 바로 탈출구 안 해.
이때를 노렸.
살려주세요.
바로 바로 가.
살려주세요.
갈고리 걸어, 빨리.
튀어.
어, 계단이 참 이상해.
엥?
여긴가? 아닌가?
엥?
여기가 아니야?
엥?
<laughs> 어디야?
엥?
아, 거기 몰라요?
어디야? 어디야?
<laughs> 저기요.
저 길치라서 살려주세요. 여기 아니었어? 아, 여기 있다.
여긴데요?
아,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어디다 어디다 아이 이런
살려주세요.
야, 빨리 걸어버려, 그냥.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어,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이씨, 여기 어디야?
아, 더 걸려서 지금?
아, 여긴가? 어디야? 여기야?
와, 이 누나 대단하다.
<laughs> 여기야? 아, 살려줘, 살려줘. 아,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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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마지막에 나갔어.
어? 어? 마, 맞았는데 왜 살았지?
맞았는데?
이야, 살렸다.
그 단점 있어. 뒷덜미 안 닿고 그냥 다운 저게 누운 상태로 저게 나갈 수가 있어.
와.
와.
이걸 이렇게.
아, 완전 웃겨.
아, 저 누나 진짜 계속 내가 어그로